직원이 뭔가 여기 열심히 뭔가 하더라고. 그래서 아, 이 뭐 유리 같은 거 골라내고 있나 했는데 이런 무늬를 그린 거였어.
이게 뭐야? 뭐 마방진 그리는 거야, 뭐야?
약간 아니 약간 일본식 우와, 바다 엄청 들어왔다.
어. 어, 그러네. 바로 앞에네, 그냥.
응. 지금
어제 이랬으면 놀기 편했을 텐데 우리 저기까지 가느라 한참 한참 뛰어갔는데.
응.
아, 근데 저기 모래가 왕창 있구만.
아, 자.
어, 이쪽으로 산책해보자. 아, 바다가 진짜 색깔은 너무 이뻐.
어, 젖었어.
어, 나는 괜찮아.
아, 바다 색깔 진짜 예쁘다. 우와, 여기도 너무 예쁘다. 이따 옷 이쁘게 입고 와가지고, 옷을 이쁘게 입고 와서 사진 찍을까?
뭐 입고 온다고? 아. 여기는 진짜 나무를 정말 잘 괴롭혀. 그냥 거의 틈만 나면 잡고 해먹이야, 여기는.
<laughs> 아, 여기 앉아가지고 진짜 하고 싶다.
근데 진짜 저 위에 수영장은 항상 사람 없긴 하겠다, 진짜.
땡볕이다.
어, 그렇기도 하고.
노 땡볕이 든 게 없어.
No kids. 아니, 근데 여기 아니더라도 바다에서 사진 찍고 그러고 놀지.
나비들 엄청 많다.
아침에는 저거 뭐 하는 사람 없네. 하는 사람. 어?
그래?
어저께 저녁에 봤던 저 흰색 옷 언니 또 사진 찍는 것 같은데?
응.
모르겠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보기엔 특별한 포즈를 바꾸지도 않.
어, 맞네. 맞아.
어, 아, 아, 어?
아까 그,
아닌데? 옷 저렇게 안 입었는데?
아니, 후드를 벗었겠지.
그 가방 맨 남자?
아까 그 남자는 아니다.
어, 어. 아, 근데 저분은 진짜.
되게 열심히 산다.
아니, 근데 뭐 그러면 뭐 누워서도 찍고 옆으로 찍고 뭐 해야 될 거 아니야. 가만히 서 있기만 하는데 사진만 오지게 찍어, 그냥. 내가 뭐라고 할 건 아니고요. 야, 저 위에 있는 저게 viewpoint인가?
이쁘다.
바다 색깔이 어쩜 이렇게 이쁠까? 그냥 바다 튜브 불어서 부를까?
응.
근데 어제 그 보드가 더 재밌는 것 같아. 바다 튜브는.
출렁출렁 하는 거지.
어.
근데 보드 자기 하기에 뭐 체력적으로 무리는 없었어?
응, 괜찮았어.
아하.
허리도 괜찮은 것 같아.
응.
여기는 참 나비들이 많다. 길바닥에 막 나비들이 술 취한 채로 막.
왜 왜 다 나비냐? 참새도 아니고.
글쎄, 나비를 키우나? 어머, 예쁘다. 이리 와. 내가 약간 꿀 손에 바르고 있으면은 얘네들 올 것 같지 않아, 여보?
응.
와, 나비 무늬 너무 예쁘다. 손에 꿀 바르고 있으면은 탁 올 것 같아.
이거 올라 그래, 애들.
<laughs>
나비에 둘러싸인다, 진짜. 와.
아, 너무 예쁘다. 나비가 새처럼 나비가 진짜 내 다리에 막. 나. 이리가?
길 있나? 있는가 본데?
응.
오. 아니네. 길이 아니었다.
그렇다.
어. 여기에 지하수가 있나?
그런가 봐. 무섭네.
응. 지하수라고 하기엔 좀 바닷물 아니야, 여기서 보면?
어이씨, 깜짝.
미안합니다. 어? 누구야? 뭐야, 뭐야? 나와봐. 나와봐, 보여줘. 안 나오네.
우와, 예쁘다.
응. 지금 저건 뭐지?
여기다 개구리 올려놓고 찍고 싶은데 찍을까봐 안 돼.
어. 여긴 안 되지. 야, 저기는 관리동인가?
그런가 봐.
마저 탐험을 이어갑시다. 그거 어디 갔지? 그 등대 하우스는 아직, 아, 저 좀 더 뒤에 있나? 단독 빌라가 더 나은 것 같다니까. 난 이게 그때 이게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이 위층에 또 사람이 있다는 게 옆에 있는 것보다 조금 더 뭔가 소음이 있을 가능성이 좀 있잖아.
음, 음, 음.
그래서 기본방이 차라리 낫겠다 싶은 그런 생각이. 기본방은 어쨌든 독채 빌라인데 옆에 벽을 면하고 있긴 하지만. 휴, 배부르다.
아, 이 건물 수영장 건물이네.
아, 뒤에까지 이어진 거. 뭐 여기 둘러보기는 별거 없. 끝에 위에 끝에까지도 한번 가보고. 물이나 가져갈까?
응? 물 지금 있을까?
몰라.
수영, 그쵸, 타월이 준비되어 있네.
귀요미 앞에 가서 봐봐.
물 없어.
아니, 잘 딱 찍으려고 했는데.
없어. 아, 그랬어?
아니, 몇 장 찍긴 했어.
물 없어.
그러네요.
수건만 있어.
여기는 근데 뭐 음식 뭐 이렇게 먹을 수 있게 해놨네. <coughs> 야, 여기 수영장은 진짜 좋은데.
놀려면 지금 놀아야 될 것 같아.
뭐 바다 아니면 뭐 수영장?
아니, 여기.
아, 좀 있으면 또 땡볕이라?
어.
그렇지. 아니면 해질 때? 조심해라. 그만 가. 야야야야야. 그건 아닌 것 같다. 응. 나 지금 영상 찍는 중이라 포즈 해놓고 찍고 하느라고 정신없었어.
신발은 적게.
응. 집으로 올라갑시다.
재밌었어. 시원해. 발장난 하는 거 재밌어.
응.
코모도 도마뱀을 만날 수가 없었다. 공작 어디 있느냐?
저 위에 층까지 속속들이 가서 한번 디벼보도록 하자.
아, 집에로 간다더니.
아니, 집에 갈 건데 그 위에 층, 그 위에 층도 한번 가서 보고.
여긴 올라가면 남의 집만 나오는 것 같고.
아니야, 그러니까 위로 쭉 올라가 보자고.
<laughs>
뭐야?
몰라. 모자 말리는 중이신가 봐.
여기가 끝인가? 기본방이 되게 많네. 그거 어디 갔냐, 등대? 등대가 안 보이네? 아, 저 끝에 있구나.
가볼래?
아니, 아니. 하, 저기 봐봐. 아, 일로 쭉 가면 나오겠네.
가볼래?
아, 괜찮아, 자기는 체력?
응, 나 괜찮아.
가보세.
우리 곰돌이 하고 싶은 거 다 해야지.
말씀 그래도 정찰, 새다.
<laughs> 쟤 너무 귀여워.
진짜 가볍게 뛴다, 가볍게. 충충충.
이런 거 보면 여기는 여보 룸 배정을 미리 다 해놔서 업그레이드 같은 건 없는 것 같아.
어허, 어, 어. <clears throat> 업그레이드. 그늘은 아직 시원하네. 코로나 한창일 때 저기 저 등대가 1박에 80인가까지 나왔었는데 저 위에서 보면 경치는 진짜 좋을 것 같아. 모르겠어. 근데 여기는 길이 뭐야? 길이 또 있네? 내려가는 길이? 아니, 없네.
여기는 진짜 자전거 같은 거 있어야겠다. <laughs> 여기서 식당 가려고만 해도 엄청 멀어서. 등대다, 등대.
더 가까이 가서 볼래?
아니야, 뭐 남의 집인데 뭐. 어저께 사람 있었어 저기.
음,
저 위에서 뭐 누구 보고 있는 사람 봤었어.
음,
갑시다. 811. 아, 자, 아니다. 그거는 참 반얀트리였지. 반얀트리에 그 체육관 있는데 체육관이 빌라 811이었거든.
음, 음.
<laughs> 811호.
아, 여기도 빌라 205가 포케스탑이긴 하던데.
아, 체육관?
포케스탑.
아, 그래? 진짜 맘대로네 아주.
근데 사진이 없는 걸로 봐서 누가 신청한 것 같진 않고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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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인그레스에서 그냥 위성으로 자동으로 찍어서 뭔가 한. 근데 이 빌라 205인지 지들이 어떻게 알지?
글쎄. 우리 집에서 절대로 닿지 않는 그 포케스탑 이름이 빌라 205였어.
음.
닿다. 여보, 이게 익어서 까맣게 되는 건가 봐.
음. 음. 까마면 뭐 떨어지나? 뭐가 되지? 까마면?
까마면 떨어져.
떨어지면 누가 먹고 뭔가 씨를 옮겨주고 뭐 그런 건가?
그런 거 아닐까? 다람쥐가 먹고. 아직 이른 질문이긴 한데 광고가.
어. 쓰나미 대피소가 여기 있다고? 무엇이냐?
다시 한번 오고 싶긴 할 것 같은데 바다 색깔이 너무 유니크하니까.
어. 바다놀이가 하고 싶으면 여기로 올 것 같긴 한데 막 그렇게 막 엄청 메리트가 있냐라고 보면 우리가 또 바다놀이를 그렇게 또 이제 점점 빡세게 하기 좀 어려운 그거잖아.
나이가 되고 있지.
어.
아, 여기가 가든 풀인가 보다.
바다놀이를 어.
여긴 물 있다, 여기.
엄청 빡세게 바다놀이를 할 거면
음,
뭐 여기도 괜찮을지도? 근데 한번 들어오면 아예 한 일주일 있든지.
음,
근데 뭐 바다놀이를 여기 어쨌든 뭐 그 패드 빌려주고 그런 건 좋은데 없어.
음.
패드 빌려주고 그런 건 좋은데 이쪽이 이제 벽 경계네, 끝이네. 돌아서 집으로 가자 이제.
Good morning.
어, 여기가 많이 좋네, 여보.
어?
1분 8m네.
어, 그러네. 어, 안 깊어 보이는데 깊네.
응, 응.
꼬르륵이네, 꼬르륵. 저기 유리를 이렇게 해놨다.
예쁘다.
여기도 그래도 약간의 그늘, 아주 약간의 그늘.
응, 응, 응,
플루메리아들이 다 바닥에.
응.
왼쪽으로 가면 막혔나?
뭔가 남의 집 있지.
어, 뭐 어디 길 없나?
우리 가야겠지?
아, 저기서 왼쪽은 아예 바깥쪽 길이구나. 우리 아까 그 봤었던, 그쪽 길이네.
응, 테니스장이네.
이 위에까지 꽤 멀리까지 있네. 이것도 아닌 것 같고. 어, 저분인 것 같아. 아까 그 사진 찍었던 분.
응.
저렇게 이제 감추고 다니다가 이제 홀랑 싹 해가지고 사진 찍고. 이쪽 빌라는 풀빌라인가? 조금 더 큰데 빌라가?
우리 집은 이리 내려가야 있을 것 같아.
자, 이거 아니야? 이거네.
응.